안녕하세요. 경기체육고등학교 신입생 유도부 전단호라고 합니다.
신입생 진혜빈이라고 합니다.
상대 선수가 서로 맞잡고 맺히거나 누르거나 꺾거나 쫄라서 승부를 내는 그런 종목입니다.
경기체고에 들어가는 방법은 서류 접수, 면접, 체력 테스트가 있어요. 근데 서류 접수는 그 전 시즌에서 제일 잘한 메달을 보여주시면 되는 거고, 면접은 그냥 간단하게 자기소개 같은 거 하면 되고, 그다음에 체력 테스트는 네 가지로 나뉘는데 철봉, 남자는 팔굽혀펴기, 그 다음에 윗몸 말아 일으키기, 그 다음에 400m 달리기 하면 돼요.
하루 일과는 새벽에는 체력적인 운동을 위주로 많이 하고요. 오후에는 도복 운동을 많이 하고, 야간에는 저희가 근력 운동을 위해서 웨이트를 하거나 헬스를 하거나 도복 타기 그리고 벨미기를 위주로 많이 합니다.
시작.
감사합니다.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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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감사합니다. 아니, 이거 어떻게 할래?
아,
마지막에.
하나, 둘, 셋 하고 한 바퀴 쉬고 감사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